안녕하세요. 김땡보입니다. 오늘 2020년 5월 21일 투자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평가 금액은 38,515달러고요. 연간 배당금이 1,709달러, 어제 1,695달러였던 것 같은데 1,709달러가 됐네요. 좀 올랐네요. 어제 입력 안 하고 갔는데 예, 그렇게 돼가지고 했고, 오늘은 어떤 주식을 살까 좀 보았는데 개인적으로 제가 되게 이제 뭐 이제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5G 기술, 5G 주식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게 돼가지고 뭐 이것저것 찾아봤어요. 그런 와중에 이제 어떤 미국인이죠. 미국인 유튜버 48만 유튜버가 있는데 거기서 본 주식을 하나 사보려고 합니다. 그거는 바로 스카이웍스 반도체 회사입니다. 저도 자, 그래서 스카이웍스 솔루션이라는 반도체 회사고요. 저도 잘 모르지만 그래도 좀 같이 알아보면서 이 주식을 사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스카이웍스 뭐 나중에 이제 또 관련돼서 영상을 또 올리겠고요. 우선은 지금 간단하게 좀 보자면은 스카이웍스 솔루션 반도체 회사고 전세계 독점 반도체 제품을 설계, 개발, 제조하는 회사다. 뭐 그래서 뭐 이것저것 좀 이렇게 있고, 뭐 본사는 캘리포니아 어바인에 있고, 중요한 거 배당 성장 연간 18% 매우 빠른 성장률을 보여왔네요. 그 배당을 그 성장률이 어마어마하네요. 그리고 배당 수익률은 1.54%. 그래서 지난 5년간 매우 빨랐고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지불 일정 3, 6, 9, 12월, 3, 6, 9, 12월. 그러면은 배당락일 5월 20일, 지금 5월 20, 아, 이거 제가 며칠 사이로 이거를 못 사가지고 이거를 못 봤네요. 그러면은 지금 지났으니까 9월에, 오늘 사면은 9월에 받겠네요. 예. 뭐 어쩔 수 없죠 뭐. 이것이 인생인가요? <laughs> 근데 이거 보니까 이거 지금 뭐냐, 이거 거의 하나, 둘, 셋, 1년에 한 번씩 배당금을 올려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이제 보니까 8월, 여기 8월 다시 오기 전에 배당금이 0.3이었다가 그다음에 0.38, 이따 0.44. 성장률이 어마어마하네요. 그래서 배당금은 안전합니다. 이렇게 돼 있고, 평가, 뭐 이제 평가 이제 뭐 P ratio는 좀 고평가되어 있다. 그래서 52주 가격대도 지금 요건 어깨네요. 무릎이 아니라 어깨 128도 많이 비싸다라고 알려져 있고, 그리고 5년 배당 수익률이 5년 평균에 비슷하네요. 그래서 미래에 대한 이제 forward PE ratio가 20.2라서 5년 평균 13.3을 훨씬 상회한다는 점에 주목할 가치가 있다. 다소 비싸다. 여기 적혀있죠? 예. 허허, 그래서 뭐 고평가돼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요주 한 주, 예, 한 주 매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15달러에 매수 스카이웍스 솔루션. 네, 이거 5G. 예, 바로 매수 체결되었고요. 예, 그래서 오늘 실현손익을 이제 키움증권 실시간 잔고 보면은, 아하, 원장 잔고 여긴가? 예, 이렇게 가지고 총 평가 금액이 400만원 매입을 했는데 409만원 했는데 420만 5천이 돼서 10만 3천원 이득. 지금 현재 10만원 2.53% 지금, 네, 키움증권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KB는 뭐 좀 떨어져 있겠죠. 뭐 괜찮습니다. 그래도 키움 좋네요. 이게 계속 이제 요거 하나 키움증권 계좌 하나 키워가는 맛이 있네요. 무슨 이거 뭐 그거 아시나요? 옛날에 이제 다마고치 아시는 다마고치? 예, 키우는 거? 예, 그런 기분이에요. 증권 계좌를 키워가는 기분. 예. <laughs> 좀 헛소리 좀 했고요. 예. 그래서 요거 또 시간을 제가 이제 5분 안 넘기고 방송을 녹화하려고 또 이제 이렇게 말도 빨리 하고 또 후훅 사고 미리 좀 준비해서 하는데요. 예. 왜냐면 지루하시니까. 그래서 <laughs> 오늘도 급하게 여기서 마무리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